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이마트 할인 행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7월 11일에 초복이죠. 그래서 신선 보양식 재료들이 많이 할인을 들어갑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무항생제 2마리 0개, 하나당 500g입니다. 국내산 닭이고요. 2마리 0개 6,948원입니다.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40% 할인된 가격이라서요. 여기 보이는 카드, 이마트 e카드, 삼성카드, KB국민카드, 신한카드, NH농협카드, 우리카드, 롯데카드, 하나카드, 전북은행카드 꼭 챙겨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보양식 시즌이어서 조기 품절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한 사람당 두 봉씩 한정 판매한다고 합니다. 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기 조그맣게 있는 무항생제 토종닭 백숙용도요. 신세계 포인트 5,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10,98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요것도 조기 품절 가능해서 1인 2개 한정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삼계탕용 재료입니다. 삼계탕엔 닭만 들어가지 않죠. 여러 가지 재료들이 들어가는데 한 팩에 다 들어있습니다. 아주 간편합니다. 이렇게 간편한 삼계탕, 상황버섯 삼계탕, 동충하초 삼계탕에서 재료들이 4종이 각각 4,980원에 판매를 하고요. 또 하나 필요한 게 바로 테팔 시큐어 네오 압력솥인데요. 압력솥에 넣고 끓여야 제맛이죠. 3리터짜리 테팔 50% 할인된 가격으로 48,900원에 판매합니다. 그 다음은 한 팩에 250g 든 삼계용 인삼이 14,800원에 판매합니다. 날씨도 더워지고 그래서 몸보신이 더 필요한데요. 인삼을 더 넣으실 분들은 이렇게 따로 판매하니까요. 이것도 챙겨서 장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삼계탕에 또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재료 바로 전복인데요. 중 사이즈, 대사이즈, 특 사이즈 다 있고요. 국산입니다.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바다장어, 손질된 바다장어고요. 한 박스에 700g 들었습니다. 국산 장어 요것도 50% 할인된 가격으로 24,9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 활전복이랑 장어는요, 해양수산부 행사상품으로 신세계 포인트 카드 회원에 한해서 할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간편하게 초복나기라고 해서 직접 끓이면 좋지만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간단하게 밀키트로 되어 있는 요 제품들을 구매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뚜기 올반 삼계탕이 브랜드에 상관없이 2개 구매하셨을 때 1개 더 증정해서 9,980원이고요. 하나당 900g 들었습니다. 피코크 삼계탕도 전품목 2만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신세계 상품권 3,000원이 증정이 됩니다. 진한 삼계탕 있고요. 누룽지 삼계탕 있고요. 녹두 삼계탕 있고요. 들깨 삼계탕 있습니다. 각각 용량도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입맛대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자연주의 상품인데요. 진심 삼계탕과 녹두 삼계탕이 각각 9,980원, 10,980원에 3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신세계 유니버스 클럽을 이마트 앱에서 새로 가입하셨을 때 농심 배용동 비빔면도 4개 증정한다는 거, 요것도 행사 계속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과일 채소 분야입니다. 요새 체리가 아주 인기가 많아요. 한 박스 850g인데요. 신세계 포인트 6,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해서 12,800원에 만나실 수 있고요. 천도복숭아, 자두, 파프리카. 여름의 계절인 만큼 천도복숭아와 자두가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한 팩에 2kg 하는 천도복숭아 8,980원이고요. 한 팩에 1kg인 자두 6,980원입니다. 파프리카도 너무 신선해서 요거 이렇게 샐러드로 드셔도 좋고요. 또 잘라서 또 볶음밥이나 이런 반찬거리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개에 990원입니다. 찹쌀 4kg도 신세계 포인트 3,000원 할인돼서 9,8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찹쌀도 그 삼계탕용 재료로 사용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닭이나 인삼과 같이 찹쌀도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고기랑 생선 말씀드릴게요. 호주산 소고기 양고기가 전품목 결제금액 10,000원당 3,000원 신세계 상품권이 증정이 됩니다. 꼭 닭뿐만 아니라 고기 먹고도 힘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한우 국거리 불고기도 지금 냉장으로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된 가격으로 이번 주 행사 들어가고요. 브랜드 돈 앞다리 구이 갈비로 신세계 포인트 20% 할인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양념 닭주물럭 요것도 800g인데요. 11,980원에 신세계 포인트 3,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 무항생제 닭백숙 1kg도 7,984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제주 은갈치 전품목, 문어 전복 해신탕, 저염간 민어도 각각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장 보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델리 상품입니다. 영계백숙이 한 팩에 9,500원이고요. 그림과 같이 이 제품들하고 동시에 구매하셨을 때 요거 하나당 1,000원이 더 할인됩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스시 양념 장어초밥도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어메이징 해물 누룽지탕 1kg에 신세계 포인트 2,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트리플 콤비네이션 피자 8,980원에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간편식품들 좀 살펴보겠습니다. CJ 비비고 불고기 비빔밥, 베이컨 김치볶음밥 각각 400g 정도가 되는데요. 1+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오뚜기 콘치즈 피자랑 마르게리타 피자도 1+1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J 바이오코어 데일리 유산균도 2g씩 한 포에 들었는데 요거 30포 15,900원으로 1+1 혜택입니다. 베스킨 인절미와 뉴욕 치즈케이크 맛 초코볼 1+1 혜택이고요. 옥수수 꿀 호떡 요요도 1+1이고 진주햄 천하장사 오리지널도 1+1 혜택입니다. 베지밀 A 담백한 그리고 B 달콤한 고칼슘 두유 요게 하나에 190ml짜리인데요. 한 박스에 16개가 들었습니다. 두 개 구매 시 50% 할인된 가격으로 19,900원입니다. 코카콜라도 30% 할인해서 2,600원에 1.8리터짜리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참기름인데요. 요거 한 캔이고요. 430ml 들은 거 40% 할인된 가격으로 7,680원입니다. 청정원 시간장 숙성 양조간장도 1.7리터 11,400원인데요. 500ml짜리 같이 증정해서 드립니다. 오뚜기 짜슐랭 진 비빔면 진짜 쫄면도 2 플러스 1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유동 골빈면 골뱅이도 판매하고요. 밀키트 냉장 전품목을 7월 6일부터 7월 12일까지 2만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5,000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밀키트 관심 있는 분들은 요거 챙겨보시고요. 아이 깨끗해 그 용기 두 종도 9,900원입니다. 이번엔 아모레퍼시픽 행사 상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오는 려 자양윤모 퍼퓸 샴푸 트리트먼트가 있고요. 또 마티니 바디워시가 있고 잇몸 구취과학 치약 칫솔 프레시팜 모히또 샴푸 컨디셔너가 있는데요. 아모레퍼시픽의 상품들을 3만원 이상 결제하시면 5,000원 상품권을 증정한다고 합니다. 생활용품 필요하신 것들 있으시면 이 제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름에 입는 옷들, 또 신발, 그리고 침구들에 관한 할인 상품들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스틴 리드 브랜우드 이 제품 의류인데요. 최대 50% 가격 인하한다고 하니까요. 만나보시고 엘칸토 여름 샌들도 전품목 20% 할인합니다. 휠라 전품목도 7월 10일 월요일까지 20% 할인하고요. 비너스 슈 7월 5일부터 7월 8일 토요일까지 30% 할인합니다. 다음은 데이즈 여름 반바지입니다. 남자 여자 각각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고요. 데이즈 반바지는 여기 행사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30% 할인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비치 타월을 1+1 혜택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 인견 침구도 필요하시죠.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 선쿠션 선스틱 이 제품도 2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전제품입니다. 7월 12일까지 할인하는데요. LG 오브제 냉장고, LG 워시타워. 특별히 LG 오브제 냉장고는 에너지 소비 효율이 1등급인 제품입니다. 요거 특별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삼성 QLED TV, LG OLED TV, 그리고 위닉스 뽀송 제습기도 여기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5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풍기도 만나실 수 있고요. 아이패드 에어5도 여기 행사카드로 전액 결제하셨을 때 12만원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건 입점 점포에 한한 거니까요. 방문하실 점포 미리 확인하셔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필립스 전기면도기는 13만 9천원인데요. 요거 구매하시면 신세계 상품권 10,000원 더 증정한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두시고 갤럭시 탭도 특별가로 만나실 수 있고요. PS5 본체 요것도 갓 오브 워 번들도 만나실 수 있고 게이밍 키보드도 각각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테팔 비어텐더 더 서브 2리터인데요. 요것도 구매하시면 24만 9천원인데 신세계 상품권 5만원 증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지텍 게이밍 마우스도 할인하고 요 제품도 할인합니다. 이마트몰에서 가전상품을 구매하시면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가 주어집니다. 300만원에서 500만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는 2만원에서 4만원 증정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요거는 용산이나 신도림, 여의도, 신월, 수서, 신촌, 일산 이마트를 제외한 점포에서 선착순으로 증정하는 이벤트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브랜드 혜택, 브랜드 할인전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LG전자 모두 여기 행사카드로 금액별로 결제하셨을 때 각각 신세계 상품권 증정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삼성전자는 행사 상품을 구매하셨을 때 금액대별 사은품을 증정한다고 하고요. LG전자는 신세계 포인트를 최대 10만 점 추가로 적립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세라젬, 바디프렌드, 코지마, 안마의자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최대 20만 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체중계, 혈압계도 전품목 행사카드 전액 결제 시 20% 할인합니다. 그리고 쿠쿠와 쿠첸 모두 30만원, 40만원, 50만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각각 신세계 상품권 증정 받으실 수 있고요. 테팔도 신세계 상품권 증정, SK매직도 신세계 상품권 증정 받으실 수 있는 행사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부분들은 음식물 처리기라든지 로봇 청소기, 그리고 모바일 삼각대 셀카봉도 할인 각각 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러보시고 구매하시는데 도움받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한정판 굿즈를 지금 이마트몰에서 증정하고 있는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요. 삼성카드나 KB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한정판 굿즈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행사카드로 3만원 이상 전액 결제하셨을 때 스탬프 한 개가 증정되고 총 10개의 스탬프를 완성하신 고객분들에게 이마트 한정판 굿즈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냐면 서큘레이터, 그 다음에 폴딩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을 꼭 잊지 마시고 이 이벤트 참가하시기 바라고요. 신세계 포인트 앱에도 마케팅 수신 동의하셨을 때 경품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마트 7월 12일까지 하는 할인 행사 살펴봤습니다. 쇼핑에 도움되시기 바라고요. 저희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